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CJ CGV가 이번에 대규모 유상증자를 한 이후에 주가가 급전직하로 폭락하고 있습니다. CJ CGV는 그동안 코로나 위기 때 계속 이제 유상증자도 하고 또 이 최대주인 CJ가 책임 경영을 하겠다고 이번에 최대주로서 이 유상증자에 참여를 해서 대규모 조단위의 유상증자에 참여를 해서 여기에 자본을 확충해 주었습니다. 그 말뜻은 CJ CGV가 당장 망할 이유가 없었다는 뜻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번에 7천만 주 가까이 주식 유상증자를 한 것이 대부분 내일 수요일 날 27일 날 매물로 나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부담이 작용하고 있는 거죠. 이미 시장에서는 D-2, 그러니까 상장하기 이틀 전에 공매도를 칠 수가 있습니다. 실물 주식이 있으면 누구나 다 공매도를 칠 수 있는데요. 그러다 보니 신주를 받을 걸 대비해서 이미 이제 배정받은 신주를 먼저 땡겨서 구주를 때려버리는 거죠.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물량이 시장에 엄청나게 이틀간 쏟아졌습니다. 그래서 이미 공목 이 유상증자 신주 가격보다 더 떨어져 버리는 상태로 주가가 밀려버렸죠. 이거는 이미 예상된 결과였습니다. 기존에 이런 대규모 유상증자를 한 그 종목들은 대부분 다 그 유상 신주 가격보다 더 주가가 떨어진 사례가 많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미 예상됐던 것이고요. 그에 따라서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은 것인데, 그 말뜻은 향후 CJ 올리브 네트워크스를 현물 출자받은 이 CJ CGV가 CJ 올리브 네트워크스의 상장과 함께 그 주식을 향후 상장한 이후에 일부 매각한다면 그만큼의 자본 차익을 얻을 수 있고, 그런 돈은 CJ CGV의 사업에 또 사용될 수 있는 자금이 되기 때문에 CJ CGV로서는 말 그대로 과거의 부실을 떨어내고 미래의 투자 재원을 마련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잡은 것이죠. 자, 요번 유상증자는 7,470만 주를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만큼의 자금이 실제로 그 회사에 유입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. 그리고 이 예정 발행가가 7,630원이었기 때문에 현재 주가보다도 훨씬 더 높은 가격에 지금 형성되어 있고, 지금 시장에 쏟아진 가격은 그만큼 많은 주식수가 늘어나는 것에 대한 주당가치 희석을 주가에 반영하고 있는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요번에 이 신주 상장일은 9월 27일로 바로 내일이죠. 자, 그리고 이 CJ도 여기에 대해서 현물 출자를 통해서 최대주주로서의 책임 경영을 하겠다고 나선 상태입니다. 이런 부분은 CJ그룹이 CJ CGV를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는 신뢰를 주고 시장 내에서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CJ CGV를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인식을 투자자에게 주고 있습니다.
지금 요번 7470만 주의 유상증자는 이미 성공을 했고 그만큼의 자금이 CJ CGV에 유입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CJ그룹 최대주인 CJ의 지분도 33.60%로 줄어드는데 CJ 올리브네트웍스를 현물 출자함으로써 다시 지분율이 높아지는 결과를 가져오게 됐죠. 자, 요번에 전환가액과 신주인수권부사채나 교환가액의 이 조정, 가격 조정에 대한 공시가 나왔는데요. 32회차와 35회차에 대한 그 가격 조정은 이게 21,455원과 17,745원하고 지금 현재 가격과 꽤 큰 괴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향후에 CJ CGV는 지금의 위기를 벗어나면 기업 가치를 높이면서 주가를 이렇게 높이 끌어올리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. 이런 부분들을 이 향후 CJ CGV의 주가 변동의 하나의 변수로 감안하고 계셔야 되는 거죠. 지금 현재 CJ CGV는 유상증자 신주의 상장일인 9월 27일 매물 부담에 따라서 주가가 폭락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폭락한 주가에 의해서 말 그대로 이제 유상 신주 가격보다도 낮아진 주가를 나타내고 있는데요. 그만큼 이 유상 신주에 대한 주당가치 희석에 대한 부분을 미리 선반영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CJ CGV가 요번에 자본 확충을 통해서 과거 부실을 떨어내고 향후 또 극장 관람료 인상을 통해서 어느 정도 수익을 빠르게 개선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CJ CGV는 주가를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 거라고 보시면 되고, 길게 보시면 요번 이 신주가 시장에서 어느 정도 손바뀜이 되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뭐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. CJ CGV를 CJ그룹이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, 즉 CJ 올리브네트웍스의 현물을 출자해서 CJ CGV의 자본을 확충해 준 것은 CJ그룹이 CJ CGV에 대해서 책임 경영을 하겠다는 그런 자신감의 표현이기도 합니다. 이런 부분들을 이 CJ의 책임 경영 차원에서 이해하시고 CJ CGV에 대해서 좀 이제 예전과 다른 좀 바뀐 시각으로 봐야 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